안녕하세요. 고수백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고급사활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백을 완벽하게 잡는 수법, 패가 되면 실패. 어떤 수법이 있는지 한번 수읽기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패가 되면 실패, 완벽하게 잡는 수법 찾기. 일단 패라는 것은 흑이 넘어갔을 때 백이 물론 이렇게 단수 치는 수는 안 됩니다. 이거는 말도 안 되죠. 여기서 먹여치기를 하겠죠. 그럼 흑은 땁니다. 이때 이렇게 단수 치면 안 돼요. 이거는 뭐 두 점 따서 이거는 말이 안 되죠. 이것도 이때 여기를 갖다 붙이죠. 붙였을 때 흑이 단수 치면 2패가 됩니다. 여기서 백이 여기 단수 치면 안 됩니다. 큰일 나요. 이걸 따도 다시 따면 여기서 자충이나 단수를 못 쳐요. 그러면 여기서 흑 5대 이렇게 단수돼서 패가 됩니다. 이거는 실패예요. 자, 그러면은 패도 안 나고 완벽하게 잡는 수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흑이 일단은 여기서 다른 수는 없어요. 넘어가야 돼요. 넘어가고 백이 먹여쳤을 때 다른 수밖에 없죠. 그럼 이제 패를 하기 위해서 여기를 갖다 붙였을 때 흑은 다른 데 두면은 안 돼요. 이건 패가 되고 이때 요 안에다 단수를 칩니다. 아, 이거 뭐야? 그건 묘한 수를 두네. 묘한 수가 아니라 다 죽었습니다. 또 볼까요? 따면은 이렇게 나서 자충이나 여기를 들어올 수가 없어요. 그러면 오로 단수 칠 때 다른 수가 아까 이거 해봤죠? 따면은 이 두 점 따도 죽는 모습. 단수를 못 치는 거. 그래서 여기서는 흑 5로 단수 치는 수가 아주 묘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백을 아주 완벽하게 잡았죠? 패도 없이. 이 수를 모르면은 이렇게 패가 됩니다. 그렇죠? 자, 이렇게 해서 백을 완벽하게 잡는 수법을 알아봤습니다. 그러면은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